뭔데 그게 안 부러지지?
언니 어디? 그 정성이야.
<laughs>
그 한숨 그 눈물 그 정성.
뭐 떼주고 있는 거예요? 뭐 묻었어?
네.
됐다.
까망이.
어, 까망이. 됐어. 자.
빨개졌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거예요?
어, 주, 어, 정말 좋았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았네요.
네.
네. 같이 불러줄 거예요?
네.
네, 기대할게요.
네. 사랑! 어우야. 높은데?
너 될까?
높은 거.
응.
사랑, 그 사랑. 사랑! 사랑!
아니, 아니, 아니.
그, 그, 아니야.
괜찮아.
그, 아니야.
사랑.
그 사랑.
자.
지금 다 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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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나오겠어? 음.
아,
물 마셨지, 너? 아, 좋습니다. 이게.
물 먹었습니다.
지금 목 상태는 좀 어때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도현 양은?
저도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하동에 와서 또, 어, 뭐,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같이 와서 그 청학동에서 노래도 해봤을 텐데, 이곳은 또 특별한 공간이잖아요. 여기 혹시 어딘지 알아요?
하동군청이요.
네.
<laughs> 하동군청.
하동군청이죠. 네. 이 앞에서 이 특별한 무대 멋지게 부탁드릴게요.
네. 그것도 해요?
네. 이모가 인사하면 우리 다현이하고 도현이 같이 어제처럼 또 인사해줘요.
네. 하동, 하동.
음. 자, 우리 청학동 국악 자매 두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지금하동TV 시청자분들께 인사 좀 해줄래요?
지금하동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청학동 국악자매 김다현입니다.
청학동 국악자매 김도현.
네, 텔레비전이나 뭐 유튜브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이쁘네요.
<laughs>
네, 하동에는 어떻게 자주 놀러 와요?
어, 여기 청학동에 친할아버지, 친할머니가 계셔서 어, 묘에 어, 인사드리려고 명절 때 탔습니다.
아, 기특하게 또 명절 때마다 찾아뵈러 오는군요.
<laughs>
성묘하러. 네.
네.
자, 우리 도현 양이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중학교 이 학년 열다섯 살.
열다섯 살. 그리고 다현 양은?
저는 오 학년 열두 살입니다.
네. 우리 또 도현 양은 또 전공이 따로 있어서 예술과 관련된 학교에 지금 재학 중이라고요? 어느 학교예요?
네. 어, 서울 금천구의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국립전통예술중학교요. 네. 거기서 뭘 전공하는 거예요?
판소리입니다.
판소리요. 그렇구나. 그러면 도현 양은 언제부터 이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네 살 때부터 아버지가 해보라고 하셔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살 때부터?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적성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자, 우리 다현 양은? 다현 양도 소리를 하잖아요.
네.
다현 양은 몇 살 때부터 했어요?
저는 다섯 살 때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다섯 살 때부터?
네.
어떻게 재미가 있어요, 소리가?
어, 처음에는 아버지가 시켜서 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를 느끼게 되고 배우는 점도 많아서 하게 됐어요.
아, 그렇군요. 하다 보니까 재미있다. 특히 이제 언니하고 활동을 거의 같이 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언니랑 같이 무대에 서고 활동을 하면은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언니가 있으니까 떨리는 것도 덜 떨리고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힘이 되는 것 같다.
네.
그러면 연습할 때나 뭐 이럴 때 둘이서 다투지는 않고 사이좋게 이렇게 연습해요?
아, 뭐 가끔은 다툴 때도 있지만 저희 안 다투고 잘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게 무대에서 막 춘향이도 되고, 그죠? 이도령도 되고, 예, 역할 분담을 너무 멋지게 소화를 해내더라고요. 아버지께서도 정말 유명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버지한테도 노래를 배우고 판소리를 배우고 하던데, 네. 스승님은 또 따로 있다고요?
네, 어, 광주에 박지윤 선생님이라고 저희 선생님이 따로 계십니다.
아, 사사해 주시는 선생님은 또 따로 계시고, 굉장히 이렇게 부지런하게 차를 타고 다니면서 열심히 배우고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예전 또 김영임 선생님한테 가서 또 사사도 받았고. 네. 자, 그러면 다섯 살, 네 살 뭐 요때부터 소리를 했는데, 우리 도현 양은 판소리를 지금 전공하고 있지만 또 음악에는 많은 장르가 있잖아요. 그죠? 지금 요즘 새롭게 우리 두 자매가 하고 있는 트로트도 있고, 자, 어떤 장르를 좋아해요, 도현 양은?
아, 저는 판소리도 좋아하는데, 어, 듣는 거나 좀 즐겨 듣는 거나 그런 노래는 발라드 쪽도 좋아해요.
<gasps> 발라드도 좋아하고, 어, 역시. 자, 그러면은 뭐 발라드도 좋고 트로트도 좋고 판소리도 좋고, 어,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면 어떤 노래예요?
아무래도 제 전공인 판소리가 좋은 노래.
네, 판소리를 가장 좋아한다. 판소리 중에서도 뭐 무슨 가가 있고 무슨 대목이 있고 그렇잖아요.
아, 저는 판, 어, 춘향가 중에 십장가를 가장 좋아합니다.
십장가.
네.
십장가가 어떤 노래죠?
어, 춘향이가 사또한테 붙잡혀서 매를 맞는 내용입니다.
아, 억울하게 붙잡혀서 매를 맞는 그 대목.
네.
그거 조금만 들려줄 수 있어요? 네.
십장사령 거동을 보아라. 결형정 건너럼을.
아, 박수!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막 박수치고 있을 거예요. 도현 양 그 소리에 반해서. 자, 그러면 우리 또 다현 양은 어떤 장르의 노래를 좋아해요?
어, 저도 트로트하고 판소리를 좋아합니다.
트로트하고 판소리. 가장 애창하는 노래가 있다면?
어, 저는 심청가를 배우고 있어서 그중에 집이라고라는 대목입니다.
심청가 중에 집이라고.
네.
그건 또 어떤 노래예요?
어, 심봉사가 죽, 어, 심봉사가 살아있을 때 아내가 죽었잖아요.
음.
그리고 나서 집에 혼자 있으면서 하는 내용이에요.
아, 아내가 죽고 막 심청이는 울고 그런, 아, 슬픈 내용이게.
네, 집에서. 네.
네, 슬픈 내용일 것 같은데 조금 들려주실 수 있어요?
네. 집이라고 돌아오니 부엌은 적막하고.
<gasps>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여기 군청 안이 심봉사 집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둘 다 너무너무 맛깔나게 노래를 잘하고 너무 표현을 또 그렇게 잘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감정이 나와요? 노래할 때 우리 도현 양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해요?
어, 저는 그 가사에 맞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서 그 감정을 생각하면서 부르는 것 같아요.
음, 가사 말을 보면서 감정을 또 이런 감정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다현 양은?
어, 저는 선생님이 무슨 내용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네.
그거를 잘 듣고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설명을 듣고 그걸 바탕으로 연습을.
네.
자, 다현 양은 요즘 또 뭐 언니와 함께 큰 무대, 여러 무대, 크고 작은 무대 많이 섰었는데 또 요즘 보이스트롯 에서 더 인기가 많아졌어요. 지금 이 라운드 팀 미션 할 때도 가장 먼저 왕관을 받았어요. 또 우리 다현 양이.
<laughs> 네.
네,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최종까지 만약에 가게 되면 몇 라운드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 총 육 라운드가 있습니다.
아, 총 육 라운드.
네.
어떻게 지금 준비는 잘 하고 있어요?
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 첫 번째 라운드 끝나고 나서 우리 다현 양이 많이 우는 모습을 봤어요. 이모 가슴이 아팠는데 왜 이렇게 많이 울었어요?
네. <laughs> 어, 너무 떨렸고 이렇게 열네, 열네 개 크라운을 받으니까 너무, 너무 무, 우, 우, 울컥한 거예요.
네.
내가 다음 라운드에 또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아버지도 좋아하셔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음. 아버지도 우시고. 우리 도현 양은 막내잖아, 다현 양이요.
네.
막내 동생이 큰 무대에서 좋은 결과 내는 모습을 보고 어땠어요?
어, 좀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자랑스럽다. 그 축하도 많이 해주고 격려도 많이 해줬어요?
네.
네, 그랬군요. 자, 이제 우리 청학동 국악자매 두 친구가 정말 전국을 종횡무진하면서 바쁘게 또 활동을 하게 될 날이 멀지 않았는데, 우리 도현 양 앞으로 미래 꿈이 뭐예요?
아, 저는, 저는 아버지가 훈장님이시다 보니까 예의 바른 국악인이 되고 싶습니다.
예의 바른 국악인. 아유, 멋진 꿈이네요. 자, 우리 다현 양은요?
어, 저는 국악도 하고 트로트 하고 싶으니까 국악 트롯을 하고 싶습니다.
아, 계속해서 먼 훗날까지 국악 트롯.
네. 네.
아, 멋진 장르를 두 친구가 지금 또 새롭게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자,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또 좋아하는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이 또 바로 부모님이시잖아요. 그죠? 어머니, 아버지께 늘 함께하지만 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 자주 해요? 아, 자주 해요?
네.
<laughs> 그래요? 그러면 자, 우리 다현 양부터 어머니, 아버지께 고맙다고 요 지금 하동티비에선 처음이니까 네, 말씀을 드리자고요.
네. 어, 어머니, 아버지, 지금까지 저를 키워주시고 낳아주시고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laughs> 예쁘게 봐주셔서 어떻게 안 이뻐할 수가 있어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예쁜데. 자, 우리 도현 양.
어, 어머니, 아버지, 저랑 다현이 힘드신데 열심히 키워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유, 예뻐요. 자, 그러면 둘이 같이 엄마 아빠한테 하트 한번 날려드릴까요?
시작. 사랑합니다.
아, 예뻐요. 네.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동에서 우리 두 친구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리고 두 친구의 미래를 응원할 거예요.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꼭 좋은 꿈, 멋진 꿈 이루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